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켈리최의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 끈기 프로젝트 마음 챙김 다이어트 편입니다. 삼십사 일차입니다. 오늘 내가 원하는 가장 이상적인 하루를 보내기 위한 마음 챙김 시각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편안한 상태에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여러분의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 봅니다. 먼저 지금 끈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그리고 켈리최의 유튜브 영상을 보는 나의 모습, 운동하는 나의 모습도 봐주세요. 자, 이제 시각화를 마치고 오전의 일과를 준비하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오전 시간을 보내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누구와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어떤 우여곡절이 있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극복하는지 봐주세요. 자, 지금은 점심부터 저녁 시간까지 가장 이상적인 하루를 보내는 나의 모습을 봐주세요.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누구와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어떤 우여곡절들이 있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극복하는지 봐주세요.
오늘 하루도 편안한 공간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오늘 하루도 잘 살아온 나에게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만난 모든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성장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취에 감사하며 스스로를 다독여 주세요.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며 깊고 평온한 잠에 빠져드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자, 이제 눈을 떠주세요. 오늘의 확언을 들려드립니다. 저를 따라서 소리내어 말하셔도 좋고 노트나 댓글창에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나는 내 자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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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명언 필사 문구를 들려드립니다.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에 나온 문구입니다. 당신이 지금 어디 있든 그곳이 출발점이다. 오늘의 도서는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입니다. 자유독서를 해주셔도 좋고 제가 책에서 발췌한 좋은 문구를 오디오북처럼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성공자들의 성공 비결에는 특별할 게 없었다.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가짐과 방법만이 남달랐을 뿐이다. 그들은 새벽같이 일어나 자기만의 시간에 집중했다. 명상하고 시각화하고 가족들과 포옹하고 운동하고 차를 마시고 책을 읽었다. 간단하고 상식적인 루틴이었다. 그들은 길게는 수십 년간 이런 아침 습관을 지켜왔다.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아침이 인생의 열쇠였다.
이후 나만의 방법으로 몇 가지 루틴을 만들어 따라 해보았다. 백 일쯤 지나자 루틴을 지켜야 한다라는 생각은 덜 하게 되었다. 내 안에 에너지를 잘 흐르게 하기 위해 자동적으로 루틴을 수행하는 식으로 마음과 목적이 완전히 바뀌었다. 걷기를 시작한 지 석 달 만에 무릎에 힘이 생기고 나는 내 발로 섰다. 그뿐 아니라 석 달 만에 나는 온갖 긍정적인 것들을 끌어당기는 그릇으로 바뀌었다. 이전에 나는 깨어지고 부서졌지만 다시 담금질된 끝에 더 크고 단단한 그릇으로 태어났다. 더욱 놀라운 것은 내 그릇이 아직 성장 중이라는 점이었다. 노력할수록 나는 내가 원하는 만큼의 성장을 당겨올 수 있는 그릇이라는 깨달음에 도달했다. 나는 아침에 눈을 뜨면 그날에 있을 가장 행복한 일을 머릿속에 그린다. 그리고 어떤 하루를 보낼지 스스로 결정하고 다짐한다. 이제 마지막으로 십 분 운동 시간입니다. 십 분 동안 간단한 스트레칭 또는 여러분이 평소에 하시던 운동, 새롭게 도전하게 된 운동을 자유롭게 해주세요. 또는 켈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시다면 추천 영상에 띄워드리는 운동 영상을 함께 봐주세요. 백 일 동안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하나하나 쌓아가는 작은 노력이 모여 큰 변화를 이뤄냅니다. 그리고 백 일 이후에 생겨나는 습관이 여러분을 더 멀리, 더 깊게 갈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 아침 여섯 시에 다시 만나요.